안녕하세요. 저번 주는 스피또 정말 최악이었죠. 삼십 장 긁어가지고 여섯 장밖에 당첨이 되지 않았다. 그것도 천 원짜리가. 그런데 사람 마음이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스피또 천 삼십 장을 또 구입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천육십칠 회 로또 과연 당첨되었을까요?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당첨돼야 돼요. 자, 가봅시다. 아쉽게도 낙첨되었습니다. 십구 번 달랑 하나 맞았네요. 자, 두 번째. 아자자자! 바로 본론으로 스피또 천 칠십일 회 서른 장. 서른 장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가볼게요. 진짜. 음, 꽝. 천 원 당첨. 이 번인데. 아, 우선은 오늘 좀 방식을 바꿔서 바로바로 긁지 말고 이 위에 부분만 숫자, 행운의 숫자가 맞는지만 확인해보고 당첨 금액을 나중에 한번 긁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행운의 숫자 이 번. 없어. 없어. 행운의 숫자 삼 번. 없어. 음, 좀 더 위로 들어가야겠네. 없어. <laughs> 이번 주도 뭔가 불리합니다. 그쵸?
와, 이거 참 이상해. 쉐키들. 지금까지 행운의 숫자 일치한 것은 딱 한 장밖에 없습니다. 그것도 천 원이고요. 그리고 다섯 장은 꽝이었고, 여섯 장 긁었는데 한 장 됐다는 거죠. 자, 행운의 숫자. 행운의 숫자 일 번입니다.
팔 번, 칠 번, 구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. 행운의 숫자 이 번이죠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없어요. 이 번 하나 있어요.
물론 천 원이겠죠. 하지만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긁는다는 것이 아, 너무 재미가 없고 요즘에 진짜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습니다. 어, 팔 번. 오, 한 장 됐죠. 자, 그 다음 행운의 숫자 이 번이죠. 넘버 투. 이 번. 없어. 삼 번이거든. 그 다음에 행운의 숫자 삼 번. 넘버 쓰리. 넘버 쓰리 있을까요? 없습니다. 그 다음 행운의 숫자 사 번. 행운의 숫자 사 번은 과연 없습니다. 행운의 숫자 칠 번. 넘버 세븐. 럭키 세븐이라고 하죠. 과연 럭키 세븐은 저한테 왔습니다.
분명 천 원이겠죠. 하지만 저는 희망을 잃지 않을 겁니다. 자, 행운의 숫자 일 번, number one. Number one이죠. Number one 과연 있을까요? 없어요. 바이. 다음. 그 다음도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. 네. 하지만 현재 나온 것은 총 네 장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 장 가보겠습니다. 네, 행운의 숫자는요, 팔 번이죠. 팔 번. 팔 번. 팔 번 있나? 팔 번 있어? 없어요. 그쵸. 행운의 숫자 칠 번. 칠 번 있을까요? 칠 번? 칠 번 없어요. 없고, 확실한 거는 저번보다 우리 이 행운의 숫자가 일치하는 그 빈도수가 굉장히 많이 감소했다는 점. 이거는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아, 댓글에 계속 이거 스피또 사기인데 왜 긁냐고 하시는데, 아, 이거 진짜 사기예요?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럼 바로 동행복권 압수수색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싶었어 이거. 음? 사 번이죠. 그 잘하는 거 있잖아요. 압수수색. 응? 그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댓글에 일 등하고 이 등은 절대 당첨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, 저는 그래도 제가 저도 뭐 백 퍼센트 사기는 아니다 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뭐 세상에는 아주 작은 희박한 확률이라도 그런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니까요. 하지만 일, 이 등이 아예 없다고는 말을 못하는 게, 저는 이미 작년에 주변 분이 그 스피또 이천 이 등을 당첨되셔가지고 천오백만 원을 수령하신 것을 봤거든요. 그쵸? 그 당첨 복권을 제가 제 유튜브 영상에도 지금 제일 지금 가장 인기 동영상 일 위로 올라가 있는 그 복권에도 제가 이렇게 증명해드렸는데 왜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. 물론 저도 당첨이 안 되고 이렇게 맨날 긁고 있는 제 자신이 한심해 보이긴 하지만, 설마 진짜로 제가 그냥 열받으니까 하는 소리지 사기겠습니까? 설마 이게 사기는 아니겠죠. 하지만 정말 좀 뭔가 명확한 그런 명확하고 객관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에 모두 불신하는 것들은 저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삼 번 하나 나왔어. 그래도 저번 주보다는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 두 장이죠. 행운의 숫자는 일 번이고요. 그 다음 아래 거는 오 번입니다. 아, 육 번이네요. 육 번. 둘 중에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뭐 천 원이라도 안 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. 근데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왜냐면은 바로 이전에 한, 한 개 나왔잖아요. 그런데 나왔지가 않죠. 그죠? 안 나와요. 전 알고 있었어요. 음, 우선은 한번 체크를 해보죠. 자, 우선은 당첨 확정된 게, 어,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인데, 어, 첫 번째 긁은 거는 천 원인 게 밝혀졌고요. 남은 일곱 장은 과연 천 원만 있을까? 요? 삼 등이, 아, 삼 등이 만 원이야. 진짜 이해가 안 돼. 아니, 이 등이 이천만 원인데 삼 등이 만 원이야. 도대체 이 내역을 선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? 진짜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살짝살짝 긁어볼 거예요. 아주. 천 원이죠. 오천 원, 오천 원이죠. 아, 오천 원이 왜 기분이 좋냐. 이거 잘못된 거예요. 그렇죠? 오천 원에 기뻐하면 안 되는데. 자, 그 다음에 팔 번. 이것도 천 원이겠죠. 아까 반쯤 보인 게 있었는데. 아, 이건가? 이거 딱 봐도 이거는 씨, 일천 원이잖아요. 무조건. 구 번 볼까요? 천 원이죠. 일천 원. 삼 번이거든요. 어? 천 원. 에이씨. 일천 원. 오. 어? 아이씨. 헛게 보이네. 어? 오천 원. 어? 오천 원? 또 오천 원 잘 나와. 또. 이상하네. 칠은 과연 원. 원이죠, 원. 우선은 천 원이죠. 과연? 천 원. 자, 그럼 천 원짜리가 여섯 장에다가 그러면 육천 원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만 원, 만 육천 원. 이번 주는 그나마 낫네요, 좀. 그래서 이번 주는 스피또 천 삼십 장 긁어가지고 총 삼만 원이죠. 총 만 육천 원이 당첨됐다. 오십 퍼센트에서 아주 조금 오십삼 퍼센트 정도 회수한 건가요? 아무튼 잘 긁어봤고, 다음 주에도 다음 주 이거 스피또 이천 새로운 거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 한번 긁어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오천 원짜리 두 장으로 클로징 샷 한번 오천 원짜리 두 장.